선생님도 여자분이시니까 여자분들이 가장 바람이 많이 나는 경우, 어떤 경우에 바람이 제일 많이 나요?
친구를 잘 만나야 돼요.
아, 여자분들은?
응, 그럼.
오,
그러니까 여자가 누구를 만날 때 새끼 쳐갖고 또 만나잖아, 그죠? 야, 여기 한번 가볼래? 이러잖아. 그러면 꼭 가서 또 바람 난다. 나는 따라갔는데, 어.
여자분들이? 그러니까 비교하게 되는구나. 자기 남편하고, 네. 자기 남자랑.
난 모르겠는데. 음, 친구도 꼭 따라가고 어디 갔다 오면 꼭 하나 또 달고 오대, 여자들이. 음,
어.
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일단 여자분들은 친구를 잘 만나야 돼요?
그렇지. 여자하고 남자하고 사실은 친구 잘못 만나가지고 뭐 강남 간다랍니까? 그죠? 그러니까 친구 잘 만나면 또 바람도 피고 <laughs> 좋은 남자도 만나고 하지.
일단은 뭐 바람 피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 때문에 바람이 제일 많이 난다.
음. 혼자 가만히 있는데 바람이 나진 않죠. 맞잖아. 야, 어디 바람이라도 한번 쐬고 올래 갔다가 바람이 나고요. 그죠? 누구 만나는데 같이 가볼래 했다 갔다 와가지고 또 바람이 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지. 그냥 가만히 있는데 바람이 나는 경우는 없죠. 응,
하긴 그런 경우 나도 어렸을 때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응,
예를 들어서 이제 친구의 친구야.
응.
근데 어? 야, 쟤, 어, 좀 괜찮네?
좀 괜찮아? 응, 응.
쟤 뭐 남자친구 있냐? 뭐 이렇게 물어보거든.
그렇지, 그렇지. 응,
그러면 어, 있어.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했죠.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냐?
그렇지. 응.
<laughs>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근데 사실 바람 피는 건 잘못된 거잖아. 누군가가 있는데 누군가를 또 만난다는 게 바람 난다는 거잖아. 그죠?
그쵸?
부럽다, 근데. 있는데 또 바람도 나고, 없는데, <laughs> 없는데 바람도 못 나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팔자다, 그것도.